아, 비 오는 거 봐. 안녕하세요, 띠띠입니다. 오늘은 닌빈을 떠나서 사파로 갑니다. 네, 호스텔에서 45만 동에 버스 티켓을 끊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타고 사파로 갑니다. 5시인데 도착하면 새벽 1시야. 호텔은 예약해놨는데 아, 괜찮을지 모르겠네. 늦는다고 얘기는 해놨는데 잘 모르겠어요. 가봐야지. 아, 고산지대인 사파, 시원한 곳으로 가야지. 시원한 사파로 도망갑니다. 픽업해서 이 버스 오피스까지 왔어요. 여기서 기다렸다가 버스를 타면 됩니다. 버스비가 35만 동이었거든요. 뭐 어차피 터미널 꽤 멀었었거든요. 거기가. 거기까지 가면은 한 10만 동 나올 거야. 그렇게 치면은 또이또이 한 거지. 그러니까 호스텔에서 그냥 가만히 앉아 있다가 와서 픽업해 주니까 이게 좋은 거 같네. 제가 있는 데가 지금 닌빈역 앞이었어요. 닌빈역 앞에 오피스에 있었어요. 여기 닌빈역이구나. 여기서 닌빈역에서 기차를 타면 하노이까지도 2시간이면 갈 거고, 하이퐁 가는 것도 있을 거고, 하롱베이 가는 것도 있을 거예요 아마. 기다렸다가 또 버스 타겠습니다. 사파행 버스를 탔습니다. 근데 귀신인데 맨 뒷자리를 주셨어요. 8시간 타고 가야 돼요. 8시간. 아, 또 그래 버스는 시원해서 좋다. 개 시원함. 이불 보면 알겠죠? 추우면 덮으라 이거야. 이거 두꺼워 또. 그럼 좀 자겠습니다. 아, 자다가 눈 뜨니까 휴게소네. 휴게소입니다. 밥 먹으라는데 별로 쌀국수를 먹고 왔거든요. 발실이랑 갔다가 자야지 또. 아, 버스 가야지. 으아, 비 온다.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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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아.
비가 많이 오네. 언제 도착할라나. 잠이나 더 자야겠다. 이해할 수가 없어. 한참 자다가 갑자기 도착했습니다. 아, 꿀잠 잤네, 꿀잠. 아, 새벽 3시. 아, 여기는 완전히 안개가 자욱한 게 진짜 온도도 확 떨어졌고, 아, 시원합니다, 여기. 아, 진짜 시원하다. 아, 와, 안개가 진짜 자욱한 게, 뭔가 몽환적이다, 뭔가 느낌이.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막 정신없이 막 택시 기사가 막 불러 세워가지고 <laughs> 가자고 가자고 막 그래서 일단 탔습니다. 타고 내렸는데, 좋은데? 숙소에 너무 늦게 도착해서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어? 여긴데?
You know?
까멜리아.
Missy Aro?
Here, here. 까멜리아. 아, 까멜리아.
Fancy Pan.
아, 여기다. Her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h, come here.
아, 예, 오케이, 오케이.
Okay, you can't number here.
예.
Yeah.
Sorry? Hello? Hello?
Can I help you?
까멜리아 홈스테이?
Yeah.
I arrive here.
Yeah, okay.
오케이. 예, 까만. <laughs> 아, 전화하니까 봤네. Be careful. 예, bye bye. 친절하신 분이 도와주셨습니다. 완전 딱 시내 중간에 있네. 선프라자 바로 앞에 있고, 광장 바로 옆에 있고. 자다 깨서 그러신가? 언제 나오시지? 아, 사파가 시원하게 시원하다. 아, 여기 살짝. Sorry, I'm late.
방에 도착했습니다. 아, 숙소가 완전 중심가에 있어서 홈스테이를 저쪽에 시골 쪽이나 뭐 이런 쪽에 할까 했는데 뭔가 이동이 좀 불편하고 막 뭐 편의점 가고 이런 게 좀 힘들 것 같아서 일부러 중심가 그냥 했거든요. 이제 좀 자고 해야겠다. 자고 계속 자야지. 자던 거 마저 자겠습니다. 하, 졸립다. 푹 자고 일어났는데 비가 계속 오네. 그나마 조금 덜 올 때 나가봐야지. 하, 비 싫어. 바로 옆에 쌀국수 팔아서 들어왔어요. 사파는 낮에도 뭔가 쌀쌀한 기운이 돌아. 그래서 바람막이 입었습니다. 야, 좋네. 너무 더운 데 있다가 이렇게 너무 시원한 데 오니까 좋긴 좋은데 비가 계속 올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은 좀 덜 오긴 하는데 일단 먹고 생각하자. 엄청 작구나. 12시. 벌써 12시야. 하루 종일 잤네. 뭐 그리 피곤했지. 잠깐만. 포가 닭고기 쌀국수입니다. 채소, 채소. 좋다. 아, 맛있어. 닭곰탕에 쌀국수 말아먹은 거. 와, 닭맛이 진짜 진하다. 맛있다. 맛있다. 아, 잘 먹었다. 진짜 잘 먹었다. 아, 한시판 티켓 가격을 알아보고, 아, 워낙 비싸서 돈을 출금을 더 해야 될 것 같아. 좀 보고 와야지.
봐도 잘 모르겠어. <laughs> 아, 이게 뭐 케이블카가 있고 모노레일이 있고 막 그런데 다 타려면은 한 100만 동 정도가 드는 것 같아요. 한 5, 6만 원 정도? 이 판시판은 날씨가 좋을 때 타야지 좋다고 하거든요. 날씨 구릴 때 가면 돈 날린다고 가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근데 한 100만 동 넘는 것 같아. 아씨. 그래서 날을 잘 맞춰야 합니다. 날을 잘 맞춰야 돼요. 우산을 하나 사야겠어요. 1층은 판시판 올라가는 매표소, 2층은 쇼핑몰. 쇼핑몰 가보자. 우산 하나 사야겠다. 아, 짝퉁시장 스멜이 또 나네요. 3단 우산 사고 싶은데 3단 우산. 문 닫은 데가 많네? 끝이라고? 아, 정말 끝이구나. 아, 정말 별거 없습니다. <laughs> 정말 별거 없다. 아이씨. 되게 큰 줄 알았네. 웅장하게 생겼길래. 여기는 너무 별게 없다. 나가야지. 이야, 이 장식만 이쁘네. 장식만 이뻐. 기념품샵. 이런 거 이쁘다. 그치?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네. 이쁘긴 이쁘다. 난 우산 사러 왔으니까. Sorry, small umbrella not here? 오케이.
Thôi, tí nữa lên rồi xong.
이쁜 거 많다. 이쁘기는. 강화 오셔서 뭐 사가도 괜찮겠다. 이런 백 같은 거. 백 같은 게 이쁘죠?
옷 준비 못한 사람 여기 사면 되겠네. 오케이. 작긴 작다. <laughs> 아, 우산 작긴 작다. 그래도 뭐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소수민족 마을 아이가 뭐 막 팔러 다니고 있어. 엄마가 시켰을 거 아니야. 안 됐다. One 아메리카노. 예. 이 커피숍, 중심가 커피숍에 앉아있으면 엄청 많이 뭐 사라고 해요. 막 소수민족 사람들이 막 다니면서 뭐 지갑 사라, 공예품 사라, 팔찌 사라 계속 그래요. 그리고 막 같이 내일 하이킹 예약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 계속해요. 힘들어 힘들어. 커피 한 잔. 이 워낙 중심지고 관광지니까 이 한 잔에 5만 동 합니다. 나 저기 앉아 있었거든. 저 앞에 바로 이제 바뀌니까 앞에 서가지고 계속 파는 거야. 아니요, 싫어요. No, no sorry, no sorry. 안 가, 안 가. 지금도 있는 거 봐. 그냥 흐리기만 해도 어디 좀 돌아다닐 텐데 비 오니까 막 돌아다니기도 그렇잖아. 아니, 돌아다니려고 해도 여기는 오토바이나 이동수단 뭐 그런 게 없으면은 너무 멀어. 그랩을 탈래도 너무 비싼 것 같고. 아, 비가 안 오면은 오토바이 빌려가지고 그냥 막 돌아다니면 되는데. 비가 와도 너무 할 게 없어서 깍깐마을에 가보려고 합니다. 가까우니까. 걸어서 한 20분? 그냥 막 슬슬 걸어갔다가 구경하고 슬슬 오면은 한 두세 시간이면 보고 오겠지? 그래서 깍깐마을 가보려고요.